안녕하십니까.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. 오늘은 손가락통증이 있다면 피해야 할 5가지 행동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손가락통증이 많이 발생하는 50대 이상의 여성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찬물에 설거지를 하지 마셔야 됩니다. 우리가 어머님들이 보면 바쁘다고 아니면 온수를 아낀다고 찬물에다가 빨리 설거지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희 집의 어머님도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손가락 관절은 이 온도에 아주 민감합니다. 그래서 추운 겨울에 좀 더 통증이 심해지고요. 그리고 기온이 떨어지는 새벽에 통증이 심해지는 것도 똑같은 이유입니다. 그래서 제발 꼭 찬물에 설거지하는 것은 꼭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, 손빨래입니다. 빨래 양이 적거나 아니면 속옷을 빨래한다거나 이럴 때 손빨래를 하지요. 특히 어르신들이 손빨래를 하는 경향이 많은데 앞에 설명했듯이 그냥 손빨래만 해도 안 좋은데 찬물에다가 손빨래를 하는 경향이 참 많아요. 제발 세탁기를 이용해서 빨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, 행주나 걸레 등을 너무 끝까지 짜는 행동입니다. 그렇게까지 짜지 않으셔도 됩니다. 끝까지 짜는 행동에서 우리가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근육이나 관절에 무리가 많이 오는데 이 부분들이 쌓이고 쌓이면 결국 손가락 통증으로 나타납니다. 네 번째는 핸드폰 사용하고 컴퓨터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는 문제입니다. 요즘 저희 병원에 손가락 통증으로는 젊은 환자분들은 거의 다 이 핸드폰하고 키보드를 많이 사용해서 오는 분들인데, 이런 분들은 의도적으로 이 사용량을 꼭 줄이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는 운동입니다. 골프나 테니스나 배드민턴이나 탁구 같은 꽉 쥐는 운동들, 이런 운동들은 재미는 있지만 과사용하게 되면 통증을 유발합니다. 그래서 즐기시되 너무 무리하진 않으셔야 됩니다. 또 전후로 스트레칭이나 핫팩 등을 꼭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손가락 통증이 있을 때 피해야 할 행동 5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생업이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지요. 또 50대 이상의 여성분들이 폐경기 이후에 에스트로겐이 낮아지면서 이 병의 진행 속도가 확 빨라집니다. 그래서 피할 수 있는 건 꼭 피해 주시고, 또 우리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우리가 10분 손가락 운동법이 있습니다. 이 운동법으로 꼭 좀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